Xbox로 게임을 할 때 보면 이렇게 뭐 비행기를 타는 게임을 한다거나 또는 포르자 호라이즌 5, 포르자 모터스포츠 7 외에도 뭐 다양한 게임들을 하다 보면 그 게임에서 나오는 음악이나 사운드 말고 또 가끔씩 이렇게 뭐 그 라디오라든가 또는 그 라디오에서 나오는 음악, 방송들, 자, 그런 것들을 들으면서 한번 게임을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아주 좋은 앱이 있는데요. 바로 TuneIn Radio라는 앱입니다. 자, 스포츠 생중계, 음악, 뉴스, 팟캐스트와 전 세계 10만 개 이상의 생방송 라디오 방송국을 한 번에 제공하는 무료 오디오 앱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앱이 왜 좋냐면은 이 앱을 실행을 시켜가지고 그 라디오 방송을 들으면서 동시에 게임이 바로 같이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보자면, 자, 모든 분야의 뉴스를 제공을 하고요. 자, 이제 이건 사실 뭐 한국에 있는 모든 뉴스들이 나오는 건 아닌데 뭐 몇몇 한국 채널 그리고 해외 뉴스들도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놓칠 수 없는 스포츠 대담 프로그램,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분위기에 어울리는 음악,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팟캐스트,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자, 이 앱 같은 경우에 이제 xbox 시리즈 X, S, 그리고 xbox 원, 그리고 PC, 그리고 모바일 등 다양한 앱에서 자, 실행을 시킬 수 있는 앱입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한번 TuneIn Radio 앱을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 크기는 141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는 그 앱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자, 방송 찾기에 들어가면 우선 프리미엄 컨텐츠는 돈을 내고 하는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자, 이건 제외시키고요. 자, 이렇게 국내 방송국에 가면 CBS 뮤직 FM, CBS 표준 FM, 그리고 극동방송, TBS, 그리고 TBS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또 그리고 이렇게 트렌딩에 가면 또 다양한 방송들을 접할 수가 있는데요. 뭐 CBS 뮤직부터 재즈, 뭐 그 외에도 뭐 CBS 뭐 영동, 뭐 극동, 그 외에도 뭐 와우 CCM부터 뭐 뉴질랜드, 부산, 그리고 뭐 서울, 그 외에도 뭐 광주 영어방송부터 EBS, 정말 다양한 방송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심지어 이렇게 그 라디오 코리아 뉴욕이라든가 미국, 또는 굳이 꼭 한국에 살지 않아도 해외에 사시는 분들도 한국의 다양한 라디오 방송들을 바로 엑스박스나 PC상에서 바로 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음악란에 들어가면은 고전 히트곡부터 성인을 위한 인기곡, 그리고 블루스 음악, 클래식, 컨트리 음악, 전자음악, 7080 음악부터 포크, 힙합, 명절, 그래도 뭐 정말 다양한 음악, 종교, 레게, 락, 소울, 다양한 음악들을 청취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사실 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한국 스포츠가 아닌 것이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 외에 만약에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뭐 스포츠, 뭐 메이저리그, ESPN, 뭐 다양한 방송들을 무료로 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이렇게 팟캐스트가 있는데요. 이제 이건 주로 이렇게 뭐 뉴스와 정치 같은 데 가면은 또 이렇게 해외에 뭐 다양한 뉴스 정치들을 들을 수가 있고, 그 외에도 한국 같은 경우에는 JTBC 뉴스룸, 그리고 그것은 뭐 알기 싫다, 뭐 뉴스 공감, 뭐 FM 팝스, 또 뭐 김용민의 브리핑, 썰전, 김미화, 김어준, 이슈, 위에 뭐 팟짱, 뭐 국민TV, 한국경제 등등 뭐 다양한 경제 뉴스들을 이렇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또 이렇게 뭐 예술과 문예에 들어가면은 뭐 K-팝 뉴스부터 해가지고 뭐 다양한 또 한국, 해외 다양한 문예 뉴스부터 들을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뭐 스포츠와 오락, 자, 이런 데도 들어가면은 꼭 이렇게 정규 뉴스는 아니지만 뭐 축구 토크라든가 농구 토크, 또 온도 스포츠를 통해 가지고 뭐 다양한 한 주간의 스포츠 뉴스 소식들도 이렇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지역별에 들어가면 뭐 지역 아프리카, 아시아, 호주, 중앙아메리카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꼭 한국에 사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각각 그 자기 지역에 맞는 뉴스를 선택을 하시면 자, 이제 그 지역의 뭐 뉴스, 라디오 청취를 들으면서 같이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자, 저는 한번 그 팟캐스트에서 한번 그 뉴스와 정치, 한번 JTBC 한번 뉴스를 들어보면서 한번 게임을 플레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그 바로 그 전날 올라왔던 뉴스들이 실시간으로 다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뉴스를 바로 다 들을 수가 있고 또 실시간 라디오도 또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라디오가 실행되는 상태에서 한번 게임을 플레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른바 아빠 찬스 등 여러 의혹이 불거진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가 오늘 해명 기자회견을 자처했습니다.
자, 지금 즐기고 있는 게임은 GTA5입니다. 자, 지금 게임을 하면서 지금 마치 그 실제 그 라디오를 듣는 것처럼 지금 JTBC 지금 뉴스를 듣고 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그 음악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고요. 자, 이렇게 TuneIn Radio를 실행을 시킨 다음에
인수위 관계자는 내부에서도 갈린다면서도 현재로선 우선 이대로 민심을 지켜보자는 쪽이 더 우세하다고 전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방송 찾기에 들어가 가지고요. 뭐 이렇게 CBS 뮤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은 인수위 측에 이 문제가 지방선거에
참고로 CBS 뮤직 FM은 이건 지금 실시간으로 듣는 음악이에요. 자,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다시 GTA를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진짜 그 드라이브를 하는 것처럼 게임을 즐길 수가 있겠죠. 자, 지금 CBS 뮤직 FM을 들으면서 GTA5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제가 그 GTA 그 LA의 그 도심가를 달리면서 CBS 뮤직 FM을 듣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아마 게임을 해도 괜찮겠다, 그런 뭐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포르자 호라이즌 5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을 실행시키면 우선 이렇게 라디오를 끄고요. 자, 역시나 포르자 호라이즌 5. 자, 이제 이 게임 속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자, 다시 이 상태에서 또 음악이 아니라 다른 라디오 방송을 듣고 싶다 하면은 자, 홈 버튼을 누르고요. 이제 TuneIn Radio 시작 버튼을 눌러가지고 자, 라디오를 끄고 방송 자키를 통해 가지고 또 다른 뭐 팟캐스트라든가 뉴스 이런 방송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TBS FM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TBS FM 4시를 잡아라. 자, 생방송으로 또 이렇게 방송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포르자 호라이즌 5 게임을 실행시켜 가지고요. 자, 지금까지 항상 그 게임에서 제공되는 그런 음악만 듣다가 이렇게 뭐 라디오를 또 들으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죠. 자, 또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영어 회화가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영어 회화 방송을 틀어놓고 또 바로 이렇게 게임을 실행을 시켜도 바로 됩니다.
Say that. 불합격입니다. 주어 동사 쓰면 되겠죠. 당신이 불합격 받은 거죠. 불합격이라는 건 그렇죠. 인정을 못 받았다는 얘기니까 you didn't get accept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자동차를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지금 영어 회화 방송을 듣는 기분, 자, 이런 느낌으로 게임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알려드리게 돼서 유감입니다만 불합격입니다. I'm sorry to say that you didn't get accepted.
항상 그 게임에서 제공을 하는 그런 사운드 그런 거 외에도 이렇게 자기가 듣고 싶은 음악 같은 것들을 이렇게 앱을 실행을 시켜가지고 뭐 실시간 방송을 듣거나 또는 음악을 듣거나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재밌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자, 물론 뭐 모든 방송을 다 들을 수는 없어요.
I'm sorry to say that you didn't get accepted. 되셨죠? 좋습니다. I'm sorry to hear that. I'm sorry to say that. 알겠죠? 하나의 단어처럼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쭉쭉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좋습니다. 여섯 번째 문장이에요. 네, 자, 이번에는 쉬운 걸 하나 쉬운 걸 했습니다.
뭐 하지만 뭐 그래도 뭐 부분적으로나마 또 다양한 방송들이 있고, 또 영어라든가 또 다양한 언어를 하시는 분들은 더 다양한 방법으로, 특히 그 해외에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국의 방송, 한국의 음악들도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엑스박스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해외에서 한국의 다양한 방송, 음악들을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듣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똑같습니다. 전화 못해서 미안. 자, 우리가 sorry about을 했고요. sorry for 했으니까 이번에는 sorry for를 한번 이용해 볼까요? 전화 못해서 미안해. 직접 회화처럼 전화 못해서 미안해. 그렇죠. Sorry for 그럼 뭐라 그래? Not calling. 전화 못해서. 그죠? 전화 못해서 미안해.
자, 아무튼 이렇게 엑스박스에 설치할 수 있는 TuneIn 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xbox 말고도 뭐 PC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 같은 데서도 다양하게 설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PC에서는 꼭 이 앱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방법으로 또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엑스박스에서도 유튜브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또 다양한 방송을 들을 수가 있지만, 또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동시에 다양한 방송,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앱은 또 이런 TuneIn Radio 같은 이런 앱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앱을 한번 활용을 하셔가지고 게임을 해보는 것도 정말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TuneIn Radio 말고 진짜 음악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또 스포티파이라는 그 앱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앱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음악을 주로 듣는 앱인데 월 구독료가 10,900원으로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스포티파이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이 앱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음악을 들으면서 동시에 엑스박스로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xbox MVP 유정군이었고요. 자, TuneIn Radio 앱으로 듣고 싶은 뭐 방송이라든가 음악 같은 거 들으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이상 xbox MVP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